시편 십이 편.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하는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나이다. 시편 십이 편 요약. 시편 십이 편은 경건한 자들이 사라지고 거짓과 아첨이 가득한 시대에 대한 탄식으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두 마음으로 속이며 자신의 말과 능력을 의지하며 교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한 말을 심판하시고 가난하고 눌린 자들의 탄식을 들으셔서 그들을 안전한 곳에 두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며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하나님께서 의인들을 영원히 보호하시지만 세상이 악할 때 악인들이 더욱 기승을 부린다는 현실을 인정하며 시를 마무리합니다.